안녕하세요, 어르신들 반갑습니다. 어디TV 김박사입니다. 스마트폰 강의를 진행해 보면 어르신분들께서 처음에 많이 궁금해 하시는 사항이 이 스마트폰 조작과 관련되어진 또는 스마트폰의 어떤 기능을 설정하는 거 많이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가 자주 접하는 스마트폰 상단에 있는 상태 표시줄을 밑으로 내렸을 때 나타나는 설정이 빠른 설정창입니다. 숨어있는 기능들 한번 차근차근 주요 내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화면 공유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설정창은 제일 상단에 있는 이 상태 표시줄을 밑으로 내렸을 때, 손을 이렇게 밑으로 내렸을 때 나타나는 부분 자체가 빠른 설정창인데요. 기본적으로는 6개가 보입니다. 그리고 화면의 밝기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요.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밑으로 더 아래쪽으로 이렇게 끌어 내려보면 이렇게 빠른 설정창에 포함되어 있는 다양한 기능 아이콘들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순서상으로 주된 부분들만 몇 가지 살펴보고 설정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와이파이 연결입니다. 와이파이 연결은 제가 별도 강의 주제로 해서 어르신들 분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게 무음되어 있는데 터치하시면 이렇게 소리, 벨 소리입니다. 전화가 왔을 때 벨 소리가 울리게 할 건가, 다시 터치하시게 되면 진동으로, 다시 터치하시게 되면 무음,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리는 거죠. 네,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장치와 무선 이어폰이나 무선 키보드, 무선 스피커 이런 부분들, 제가 이전에 무선 노래방 마이크 가지고 연결하는 방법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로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자체는 스마트폰 화면 자체를 세로로 고정화시켜서 보겠다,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변경을 자동 회전으로 변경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왜 그런지 보여드리면 유튜브 앱을 실행시켜서 이렇게 영상을 보실 때 세로로 조그만하게 화면 보시지 않고 여기 화면을 크게 키워서 보실 때 우측 하단에 있는 전체 화면을 이렇게 하셔서 보시는데, 이 부분을 수동으로 이렇게 하지 않고요. 해당 상태 표시줄 밑으로 내리셔가지고 이 세로라는 부분 자체를 터치하시면 자동 회전이라고 바뀝니다. 이렇게 자동 회전으로 해놓으시면 스마트폰 자체를 이렇게 유튜브 앱에서 내용을 볼 때 그냥 회전만 이렇게 해도 화면이 이렇게 가로 모드로 바뀝니다. 편하시겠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자동 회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해외여행 자주 가시는 분들은 비행기 탑승해서 이륙할 때 스마트폰 꺼주세요, 이렇게 전자기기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 경우에 비행기 탑승 모드 터치하셔가지고 켜시면 되는데, 주의해야 될 부분은 실수로 이 비행기 탑승 모드를 터치해서 켰다 그러면 폰은 인터넷 이용을 못합니다. 와이파이도 강제 종료되고 모바일 데이터도 강제 종료됩니다. 혹시 폰이 인터넷 잘 안된다, 이상하다, 그런 경우에 혹시 이 설정창에 있는 비행기 탑승 모드가 켜져 있는지 확인하시고 켜져 있으면 꺼주시면 됩니다. 자, 손전등, 어두울 때 후레쉬, 손전등 켜셔가지고 이렇게 하실 수 있는데, 손전등을 꾹 누르시면 다시 세부 설정으로 밝기 설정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어둡게, 밝게, 이렇게 밝기 조정할 수 있습니다. 손전등 켜기나 끄기 같은 경우에는 간단하게 구글 어시스턴트 이용하셔서 헤이 구글, 손전등 켜줘.
손전등을 켭니다.
켜졌죠? 헤이 구글, 손전등 꺼줘.
손전등을 끕니다.
네, 간단하게 음성으로도 명령할 수가 있습니다. NFC는 이건 모바일 결제와 관련되어진 부분이고요. 그리고 모바일 데이터는 상시적으로 켜놓으셔야 될 것 같고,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는 경우에는 모바일 데이터 끄셔도 됩니다. 다음, 모바일 핫스팟은 내 스마트폰의 인터넷 연결을 다른 폰에서 내 폰 자체가 와이파이 연결 공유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다른 폰에서 내 폰에 연결해서 인터넷을 이용할 수 있게끔 설정할 때 모바일 핫스팟 켜시면 되겠고요. 절전 모드를 켜셔서 배터리 소모량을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고, 윈도우즈 연결이나 다른 부분 자체는 제가 건너뛰겠습니다. 그리고 화면녹화 같은 경우에는 폰의 기종에 따라서 화면녹화가 있는 폰도 있고 없는 폰도 있습니다. 화면 녹화는 스마트폰 화면 자체를 녹화하겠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스마트폰 간단한 팁을 쇼츠 영상으로 올려드릴 때는 저는 이 화면녹화 기능을 이용해서 스마트폰 화면을 녹화해서 설명을 제가 드리고 있는데요. 이 녹화 앱을 터치하시게 되면 화면녹화 앱 녹화 시작 부분에서 소리 설정을 어떻게 할까? 설정 안함이 있고요. 미디어, 그리고 미디어에 마이크 있는데 미디어를 선택하시고 녹화하시게 되면 스마트폰에서 재생하는 영상 소리만 녹음이 되어져요. 화면 녹화와 함께. 그래서 유튜브를 보시다가 나 이 영상 유튜브에 매번 접속하지 않고 한번 녹화해서 스마트폰에 저장했다가 보고 싶은데, 그러신 경우에는 미디어 소리 설정하시고 녹화 시작하신 다음에 스마트폰에서 해당 유튜브 앱을 재생하면 그 영상이 녹화 녹음돼서 스마트폰에 저장되어집니다. 갤러리에 저장되어집니다. 내가 스마트폰의 사용법을 내가 설명하는 걸 영상을 찍고 싶어. 그런 경우에는 미디엄의 마이크 하셔서 마이크 소리도 녹음이 되게끔 하시면 돼요. 녹화 시작 버튼 누르면 녹화가 시작되어지는 겁니다. 다음으로 Quick Share 같은 경우에는 폰 바꾸시고 나서 이전 폰과 새 폰을 연결시켜 가지고 이전 폰에 있는 설정 정보값들이 다 새 폰에 설정되어 있게끔 빠르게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스마트폰에서 내비게이션 사용하고자 할 때는 위치 크셔야 되겠죠. 그리고 덱스, 네, Smart View 건너뛰겠습니다. 편안하게 화면 보기는 저는 켜놨는데요. 요 편안하게 화면 보기 이렇게 하면 색감이 약간 은은하게, 네, 눈의 피로도를 좀 낮출 수 있습니다. 다크 모드는 검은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네, 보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방해금지 QR코드 있는데 QR코드 스캔 부분 자체는 요거는 요즘 QR코드도 많이 보편화가 되어서 QR코드 스캔 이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켜집니다. QR코드가요. QR코드를 촬영할 수 있는 상태로 이렇게 켜지는데, 이 상태에서 어두울 때는 이 전등 버튼을 켜가지고 QR코드를 찍을 수도 있고요. 스마트폰으로 받은 카카오톡 친구 맺기 스마트폰으로 QR코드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받았다든지 와이파이 공유기 연결, QR코드 연결 이미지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해당 이미지를 선택하셔가지고 스마트폰으로 받은 QR코드를 터치 하셔서 해당 이미지를 바로 이렇게 불러와서 완료 누르게 되면 이 QR코드가 폰으로 받은 이미지도 인식해서 이렇게, 네, 와이파이 연결이나 또는 카카오톡 친구 맺기 이러한 부분들을, 네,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빠른 설정창에 여러 명령 기능 아이콘들이 있었는데 기본적으로 스마트폰에 보일 때는 이게 6개만 보여요. 네, 그래서 해당 상단에 이 점점점을 눌러서 버튼 편집을 누르신 다음에 순서 자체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 가능한 버튼이라고 해서 또 종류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이 중에서 또 관심 있으신 기능 같은 경우에는 빠른 설정 창으로 끌어서 네, 사용하셔도 됩니다. 우선은 6가지, 제가 추천드리는 순서는 와이파이 제일 앞에 배치하는 게 좋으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벨소리, 네, 공연이 시작됩니다. 뭐 영화 시작됩니다. 전원을 꺼주시던지 무음 처리하세요. 네. 그 다음 블루투스, 요즘 뭐 무선 스피커나 이어폰이나 이런 거 연결하실 경우 있으면 배치하시면 좋겠고, 이 회전 세로 고정과 자동 회전은 뒤쪽으로 밀어도 되십니다. 한번 설정해 놓으면 계속 그 작동이 되어지니까 이렇게 끌어가지고 위치시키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여행 많이 안 간다, 그런 경우에는 비행기 탑승 모드도 꾹 누르셔가지고 배치 위치를 뒤쪽으로 좀 조정하시면 될 것 같고요. 모바일 데이터 와이파이 사용하실 때, 네, 모바일 데이터 굳이 안 켜도 되니까 끈다든지 할 때 6개 범위 내에 포함시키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전에 보여드렸던 QR코드를 스캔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 그런 경우에는 요거를 이렇게 꾹 누르셔가지고 앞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네, 하셔서 위치 조정 이렇게 해서 6개 범위 내에 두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와이파이, 무음, 블루투스, 손전등, 모바일 데이터, QR코드 순으로. 자, 배치를 했는데 최종적으로 하단에 있는 완료를 터치하시면 이렇게 순서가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이렇게 확인을 이렇게 해보면, 네, 밑으로 알림창을 내렸을 때 이렇게 6가지 배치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빠른 설정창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네, 어르신들 많은 도움 되시기 바라겠고요. 어디TV 김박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